열공하신 남편님.
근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은
오늘 여보의 목표는 뭔가요?
뭐 올리지 말고 사.
당연. 6월의 일상이 시작되었습니다. 럼터미와 누리도 여전하고요. 산책을 나가지 못한 럼터미는 이런 식으로 놀아줍니다. 도서관 하늘이 참 예뻐요.
그때 나를 왜 이렇게 좀 불쌍하게 그렇게 했는지. 그러니까 막, 그때 딱 되면은 제일 부러운 게 딱.
못 살게 울었지. 도서관에서 시험 준비를 합니다. 20대에는 혼자 다녔다면 결혼한 지금은 같이 할 수 있어서 행복해요. 체계적인 남편은 집중도 잘합니다. 하루 일과가 끝난 뒤에는 누리와 럼터미가 쓸 캣타워를 가지고 옵니다. 캣타워는 필수예요. 평화로운 휴일입니다. 아, 물론 저만 휴일이에요. 월요일이거든요.
누리야.
누리는 머리를 가져다 대요. 여유로운 휴일이기 때문에 산책도 나오고요. 열심히 탐색도 하고 뻗었습니다. 이날도 끝!
음료수는 따로 안 하다 한 달 동안 이게 저장이 된대.
아, 그래?
어.
장을 보고요. 또 공부하러 왔어요.
그냥 이걸로 해야겠다.
커피를 기다리면서 우리만의 시간을 보냅니다.
와, 왜 이렇게 향기가 좋아? 포크를 하나 더 달라 그럴까?
그러세요.
이거 어떻게 잘라야 돼?
몸을 푸는 시간입니다. 운동했으니까 먹어야지.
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피자스쿨. 간단하게 먹을 간식에는 고기만한 게 없죠. 열공하신 남편님.
아.
열공하신 남편님, 코피가 날 일입니까?
그러니까 민망하네. 코피가 날 정도는 안 했는데.
할게.
응.
음료수는 안 한다?
응.
그냥 시겠다.
20대 때는 돈 하나하나 아낀다고 한솥에서 가성비 따졌는데 이제는 먹고 싶은 거 다 사 먹을 수 있어요.
완료. 카드 페이 카드. 영수증은 안 뽑았어?
광주에서 출발해서 휴게소를 들리고요. 와우.
완전 깔끔하지?
각보소. 응.
오잖아 지금. 오는 길이다.
누가 와요?
클로저 갔잖아.
거기 어딘데?
오늘도 가수 김호중 얘기에 신이 난 엄마.
거기가 어디?
7일간.
아, 호주?
응. 호주가 아니고 아리스들하고 저 그 클루즈 여행 갔잖아.
예, 예. 아, 크루즈.
응. 지금 오늘 오는 길이야 지금.
어, 어.
네 이거 임신하면 먹어야 된다. 막 챙겨줘놨더니 안 굽고 하루 세 끼를 다 먹었거든. <laughs> 근데 막판에 이제 혜진이는 그러니까 막판에 포도가 그래 땡기대.
예,
포도를 요래 요렇게 송이로 사오다가 나중에 안 돼가지고 <laughs> 양동이 있잖아.
예.
그거 들고 가가지고 <laughs> 양동이 그거 해가지고 그거다 이제 조금 떨어진 거 하고 이렇게 말하자면 이제 이게 분류되는 거 있잖아.
전체 다요? 예.
조금 이제 밑에 거 포도 밑에 거 그 떨어진 것도 많고 이래가지고 양동이 들고 와가지고 <laughs> 양동이 이렇게 싸들고 와가 그걸 앉아서 다 먹었거든.
아, 예.
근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은 혜진은 포도를 별로 안 좋아하냐고.
뭐 댄스를 뭐 내일 나랑 같이 한번 가볼래 그러면?
좋아요.
아, 여보 내일 그거 아닌가? 독서?
아, 안 갈라고.
왜?
귀찮아졌어.
아,
뭔가 재밌는 운동을 하고 싶어서 고민 중이에요. 하모 먹자. 재작년에 처음 먹었을 때는 이상했는데 자꾸 생각나는 맛이에요.
여보. 좀 더 익으면 할게.
응.
좀 나는 나중에 줘도 될 것 같아.
음. 후식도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더우니 앞 좀 가릴게요. 그룹 필라테스를 하러 왔습니다. 남편표 저녁도 먹고요. 럼터미는 수박 먹네.
수박 껍질도 엄청 좋아해요. 퇴근 후에 운동도 갔다가 함께 저녁을 먹습니다. 밀프렙처럼 일주일치 도시락을 싸놓으면 참 편해요. 너 임마, 중성화 작년에 했는데?
안 더워, 여보?
더워.
나 또 라면 컵누들로 먹어야겠구만.
괜찮아?
나 이거 좋다, 여보.
이렇게 좀 놀아주다가 운동을 하러 갑니다. 남편이 데리러 오고요.
그러니까 얘기하더라 그냥 열어?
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치즈 닭갈비. 와. 밥도 야무지게 볶아 먹어야죠.
소주를 나 오늘 먹어야겠다.
왜?
면을. 물이 엄청 많지가.
6월 넷째 주는 힘든 사고가 있어서 영상이 별로 없어요. 오늘 여보의 목표는 뭔가요?
뭐, 나?
어.
여보 빨리 이마트 친구들 만나는 거.
만났습니다.
올리지 마, 영상.
당연하지. 집 가는 길에 비가 엄청 왔어요.
포스코 이런 데는 그 뭐냐, 그 아예 시행 멈춰.
도착하자마자 밥 먹을 준비를 하고요. 쭈꾸미 삼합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. 요즘 반려동물들 심박수 재는 게 유행이던데. 우리 럼터미는 싫대요. 아우, 측정하기 싫어. 밤에 책도 좀 읽다가
이리 와.
달리러 왔어요.
사람 있을 때 그거는. 사람 없을 때 하지 말고. 여보가 와야 돼.
남편과 둘 다 달려야 럼터미도 달려요.
여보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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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럼터미 지침.
람토마. 이제 이거 콩콩 안 돼. 이제 지쳤어?
좀 쉬었다가 다시 달리고.
됐어? 응? 람토미. 뭐 일어서 볼래? 어이구, 어이구, 무서운 덥다.
예, 갑시다. 집에 갑시다.
좀 가자.
오세요.
역시 카메라를 아는 녀석이야. 가자, 람토.
그러니까 카메라 하니까 오네.
응. 뭐 먹을 건 집에 있어.
럼터미가 발라당 기절했어요. 오후엔 각자 독서 시간을 보내고요. 아이, 카메라를 아는 녀석.
사진이야?
갑자기 쏟아지는
아니, 영상.
응.
소나기를 맞으며
어디 가요?
집.
이번 달도 마무리.
뭐 먹고 가요?
마라탕.